네, 한민수 의원님과 이정헌 의원님께서 아까 요청, 자료 요청하신 내용들이 이미 과방위 의결로 넘어간 자료인데 케이비에스가 위법적으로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위원회 차원의 강력한 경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한다. 공영방송 사장이라는 사람이 부정선거로 일어난 사일구 혁명, 헌법 전문까지 부정합니까? 어, 뉴라이트가 케이비에스까지 점령한 겁니까? 질의 들어가겠습니다. 낙하산 박민 사장 취임 이후에 케이비에스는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에게 충성하는 용산의 방송으로 변했습니다. 대통령 대담에서 명품백을 조그만 파우치로 둔갑시키고 채해병 특검법을 국민적 관심사안은 외면하고 총선 이후에 방영 예정이었던 세월호 참사 십 주기 다큐멘터리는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방영을 무산시켰습니다. 그런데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가 땡윤 방송도 모자라 이제는 매국 방송, 독재 미화 방송으로까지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광복절 영 시가 되자마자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인 기미가요가 연주되는 오페라 나비 부인이 방송되더니 아침 뉴스에는 뒤집힌 태극기가 버젓이 등장을 합니다. 게다가 광복절 마무리 방송은 역사 왜곡 다큐, 다큐인지 뭔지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 천인 공노할 일을 만든 이 제작 관련 이 모 간부는 기미가요 사건은 좌파 피디들이 만든 음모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책임을 모르쇠로 일관하고 그 책임을 전적으로 실무자들에게만 돌리고 있는 기가 막힌 발상의 전환입니다. 방송 이후에 케이비에스 시청자 청원 게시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피피티 보시죠. 청원 사이트 당연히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눈 떠보니 일제강점기인 줄 알았다. 광복절에 제정신인가? 광복절을 조롱할 의도인가? 케이비에스를 제이비에스로 바꿔라. 수신료는 일본인에게 받아라. 박민 사퇴해라. 케이비에스 시청료 납부 거부 운동이 줄줄이 연일 국민들의 분노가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기준 케이비에스가 의무, 의무적으로 답변을 해야 할 국민 천 명 이상의 동의 기준 청원이 스물여섯 건이나 됩니다. 박민 사장, 방송 관계자들에게 확인해보니 방송사들이 월별로 부적절한 프로그램을 거르는 가이드라인이 있다고 합니다. 케이비에스도 자체 가이드라인을 운영하고 있죠.
예.
예, 그런데 팔월 십오일 땡 치자마자 기미가요를 트는 게 말이 됩니까?
혹시 그 오페라 보셨습니까?
아니. 그것은 중요하지 않고요. 제가 지금 그 질문을 답 아닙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질문에 답을 하시면 됩니다. 박민 사장님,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팔월 십오일이 광복절인지 아닌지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답변하지 않겠다고 했었습니다. 정확하게는. 팔월 십오일이 광복절입니까? 아닙니까?
광복절입니다. 예.
올해 광복 몇 주년이죠?
팔십 주년 아닌가? 칠십구 주년.
칠십구 주년입니다.
칠십구 주년, 내년이 팔십.
네. 일제강점기 우리 선조들의 국적은 무엇입니까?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 국정.
우리 선조들의 국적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때는 나라가 뺏겼으니까
일본입니까?
잘 한번 생각을 깊이 안 해봤습니다.
아, 생각을 깊이 지금 해보시죠.
예.
일본입니까?
그때는.
말도 안 되는. 박민 사장도 신친일파라 답변 안 하시려는 거 아니시죠? 제헌 헌법 못 보셨습니까? 대한민국은 기미 삼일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 대한민국 대법원도 일제강점기를 인정할 수 없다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근데 왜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부가 우리 선열들에게 부르기를 강요했던 천황 찬양 기미가요를 케이비에스에서 팔일오 광복절날 영 시에 틉니까? 매국 방송으로 온 국민의 분노를 자극하더니 열여덟 시간이나 지난 후에야 케이비에스 사과문이 홈페이지에 게시됩니다.
그,
근데 사과문이 아니라 핑계문에 가까웠습니다. 밤 열 시 무렵 케이비에스 아, 이 아홉 시 뉴스 두 앵커가 마무리 멘트에서 사십 초가량 사과를 했습니다. 나비 부인은 한 시간 이십 분 방송을 했는데 사십 초 분량의 사과라뇨. 박민 사장의 케이비에스 사과를 요약을 하면 사전에 적절성 여부 면밀히 검토를 못했다. 관계자들 책임 묻고 재발 방지 대책 마련하겠다. 칠월 방송 일정이 올림픽 때문에 밀렸다. 맞습니까? 대답하세요.
예.
네. 정작 그런데 칠월에는 나비 부인을 왜 편성한 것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대일 굴욕 외교를 뒷받침하기 위해 문화 친일 마케팅에라도 나선 것입니까?
나비는 친일 콘텐츠, 친일 반성으로 보시면 뭐, 그런데 네 차례 편성됐습니다, 이미.
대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듣지 않겠습니다. 편성 가이드라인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다면 광복절 영 시에 나비 부인이 방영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실수가 아니라 의도성이 보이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사장이 공개적인 사과는 하지 않았습니다. 임원회의의 전원만 언론에 배포되었습니다. 공개적으로 당연히 사과하셔야겠죠. 왜 나비 부인을 편성을 했는지부터 밝히셔야겠죠. 사장이 임원회의에서 발표한 관련자 문책이라는 표현 참 나쁜 표현입니다. 일선 제작자, 제작자들에게 그 책임의 화살을 돌리겠다는 말 아닙니까? 박민 사장이 제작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강화하다 보니 이런 문제가 생긴 것 같다. 데스킹 기능이 약화되면 안 된다. 라고 발언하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를 땡윤 방송, 친일 매국 방송으로 만들고 있는 최고 책임자 위치에 있는 사장이 이렇게 유체 이탈 화법의 달인이라니 뭐 생활의 달인에도 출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작진이 하는 일을 다 들여다보겠다, 제작 자율성을 억압하겠다는 말을 천명하기 전에 본인이 한 행태부터 반성하셔야 합니다. 박민 사장 입장문 하나 턱 내고 아홉 시 뉴스에서 사십 초짜리 사과하라, 그 사과하고 넘어갈 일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사장이 직접 공개적으로 국민께 허리 숙여 사과해야 할 대목입니다. 그런데도 국민적 분노가 풀리지 않는다면 박민 사장 스스로 사퇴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케이비에스의 최고 사제는 아홉 시에 뉴스, 뉴스를 통해서 사죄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임원회의에서 또다시 사과를 했습니다. 저희가 세 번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나비 부인이 친일 매국 밀정 방송이면 지금 수위를 넘어서는 사과를 해야 되겠지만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그게 어떤 방송인지. 네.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사과를 하면 한 거지 사십 초짜리 사과라고 비아냥거리는 건 뭡니까? 영상 길이만큼 사과 방송을 해야 하나요? 박민 저 사람도 사상 검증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선조의 한으로 세워졌습니다. 케이비에스 자체적으로 사과할 일은 아닌 듯합니다. 기자회견을 하던지 해서 대국민 사과해야 될 일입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